영수증은 안 주셔도 됩니다. 믿습니다. 다 믿고 사는 세상. 아니, 전 굽는 게 아니라 대패야, 대패. 햄버거 저거 수건 굽는 거냐 걸레 굽는 거냐라고 하는데 대패 삼겹살 새끼야, 대패. 자, 오늘의 햄탑방 3화인데 여러분들, 오늘은 까르보 불닭볶음면이랑 대패 삼겹살이랑 콩나물 이렇게 싹싹싹싹 해가지고 한번 돌려 먹어보려고요. 제가 왜 까르보 불닭을 선택했냐면 며칠 전에 새벽 3시쯤인가 배고파서 잠자기 전에 까르보 불닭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서 대패 삼겹살이랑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메뉴 선정을 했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마트 마트인 줄 알고 왔는데 이마트 편의점이었네요. 아, 럭키 생. 아, 나는 혼자서는 안 되는가 봐. 대패가 어딨지? 아니, 고기 종류는 많은데 대패가 안 보이는데? 아, 냉동으로 팔아? 나 냉동고에 있어? 아니, 여러분들 여기 대패가 어딨어요? 대패 삼겹살 나만 못 찾고 있나? 대패가 없어.
이게 대표예요, 이게.
그 대패예요? 대구 대패랑 다르게 나와가지고 내가 몰랐어. 이거 살치살인 줄 알았어요. 자, 일단 대패는 샀고, 내가 오늘 뭐 하려고 했지? 찾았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랑. 국산 콩나물. 네, 총 얼마인가요?
49,240원이요?
49,200원이요?
예.
일시불로 해주세요.
예.
영수증은 안 주셔도 됩니다. 믿습니다. 다 믿고 사는 세상. 자, 여러분 장 다 봤으니까 출발하도록 할게요. 5만원 이하는 할부 안 돼? 아, 진짜 몰랐어. <laughs> 아, 좋다. 아, 잘 보이시죠, 여러분들? 와. 오, 연기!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한테 연기라니. 아. <coughs> 여러분들, 제가 진짜로 요리 초보라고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거 큰 오산입니다. 내가 앞에서 이렇게 어벙벙하고 조마조마한 그거는 여러분들 일부러 스토리텔링. 자, 이제 이 그릴에 싹 해가지고 올릴게요, 불판. 아니, 서울 대패는 이렇게 나와. 나 이렇게 게맛살처럼 나오는 대패는 처음이에요, 여러분들. 아니, 옷 왜 이렇게 돼 있지? 자, 잘 보이시나요? 입수. 베이컨인가? 이거 대패 맞죠, 여러분들? 왜 이렇게 작지? 서울 소들은 좀 많이 못 먹나? 물가가 비싸가지고. 와, 와, 존나 맛있어. 아, 존나 맛있어가 이거 존나 벌써부터 먹고 싶노, 씨발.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됐어. 자, 이제 콩나물 넣을게요.
아니, 전 굽는 게 아니라 대패야, 대패. 아, 진짜 냄새가 좋아. 진짜 이거 우리나라 대한민국 기술이 좀 발전해가지고 내가 시청자들한테 냄새도 나게 하고 싶다. 나 뭐라냐. <laughs> 입수. 이제 슬슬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 딱 올려갖고 입수. 자, 이제 여러분들 그럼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아, 쌈무에 싹 해가지고. 대패는 원래 이렇게 막 먹어야 돼. 아시죠, 여러분들? 아, 해봐. 온도 체크. 아주 좋아. 일로 와. 개자식아. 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콩나물도 내가 안 데치고 했잖아. 근데 돼지기름이랑 이미 다 발려 있어가지고 이런 게 어느 정도 코팅이 다 돼 있어가지고 괜찮고요, 맛이. 그리고 대패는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존나 맛있어. 하이라이트는 이거야. 와, 까르보 불닭. 와, 와, 콩나물 다 탔다. 아이씨. 삼합. 와. 그걸 한번 갈까요, 여러분들? 먹을 거 좀 빼놓고 소중하니까. 이거 어떻게 갈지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와. 자, 일단 다시 먹어볼게요. 왜? 씨발 뜨거워. 불 앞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있으니까 진짜 막 캠프파이어 하는 느낌이야. 옛날 생각 많이 나네. 대학생 때 캠프파이어 할 때 옆에 여자들 다 내 옆으로 와가지고 오빠 술 한잔 받아요. 오빠 혈액형이 뭐예요? 닥쳐! 캠프파이어 해야 되니까. 이런 적 많았었는데. 햄버거 저거 수건 굽는 거냐 걸레 굽는 거냐라고 하는데 이 자식 싸가지 보소. 대패 삼겹살 새끼야, 대패. 까르보 불닭은 솔직히 저도 진짜 맵찔인데 맵찔이가 먹어도 그냥 이 정도? 이 정도. 막 이 정도는 아니에요. 예, 먹을만해. 와, 싹 당겨갖고. 와, <laughs> 아, 너무 추운데 갑자기? 편집자님 춥다 춥다 하는 거는 좀 잘라주세요. 가오상하니까. 짠!
자, 그럼 오늘의 햄탑방 먹방 끝! 시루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루 인사해. 우야 보면서 시루가 내 닮아서 잘생긴 패키 중에서도 인물이 좋은 편이에요, 진짜로. 시루야, 이모 왔다. 간식값 주세요. 그런 말 하면 안 돼, 김시루. 김시루, 그런 말 하면 안 돼. 시루 앉아. 옳지, 손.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옳지. 시루 손. 옳지, 하이파이브. 옳지. <laughs> 우리 시루 똑똑해요. <laughs>